다?
1방.
1방이에요.
엘리전 1, 1방 타고 싶으면 뭐 타.
그냥 상관없어.
그래도 주스키는 찍어야지 하나.
아, 근데 저
아, 좋아요.
가, 가.
그러면 저희 딜러는 까미유를 하는 걸로.
우리 딜러 까비우다.
축지 빼고 다 레드라니.
마틴 너무 오랜만에 한다, 근데. 제이, 아, 저쪽에 있구나. 입주도 동시에 없어진 것 같은데.
아, 근데 나 모자에 평타 인수공이.
모자 찍어.
<laughs>
그러니까 1, 1방 이상 찍어. 공을 1 이상으로 안 타면 돼.
어, 잘못 가져왔다. 동 걸로 가져왔네? 방 세트 다 해놓고.
아, 씨발, 일로 안 오네.
여긴 지옥에.
아, 떨어졌다. 위치가 너무 안 좋아. 저 죽어요. 빅터 노티어.
<laughs> 까미유 뒤돌아가서.
택배 잡았어.
저,
캐롤, 캐롤, 캐롤.
컷.
캐롤 남았어. 개웃겨.
헐, 나 이거 죽는다? 안 죽네? 어, 궁 잘 들어갔다.
어, 궁 잘 들어갔다. 회오리 바람 때문에 하나도 안 아프다. 돌아라, 돌아라.
야, 저 빅터 미쳤나?
죽였어. <laughs>
왜? 이것 좀 하고.
리사로 더블 킬 당했죠.
몰라. 이거 판 끝나고. 이거 한 10분?
공격 이거.
뭐 자꾸 보는데.
아,
<laughs> 리사를 위한.
컷이요. 제이 저기 있네. 마틴이다.
이제야
눕혔어. 야, 얘 딸피야. 존나 개 딸피야. 아니야, 안 돼, 이건.
아니야, 돼.
<laughs> 쟤
되게 만들 거야.
우리는 되게 만들 것이다. 죽였다.
제이온. 저희 일장방 아니에요?
맞아.
네, 일장방 맞아요.
일장방인데요?
근데 왜 저희가 밀고 있죠?
<laughs> 그러게요.
<laughs> 걔네가 못해서.
개웃겨.
진짜 다 일장방인데? <laughs> 아, 우리 1, 1, 1방까지 허용하자. <laughs> 지역까지.
까미유를 믿고 체력 포션을 안 먹어서.
20레벨 넘으면 1, 1방 가능, 막 이런 거.
1, 2방 허용해주자, 우리.
신발까지 가야죠.
저거 하러 가야 돼. 이걸 죽이자.
마틴 개피요.
잡혔어. 근데 왜 이렇게 안 아프지? 심각.
저 이거 잘못 가져와서 통신기 없어요. 마틴 목소리 완전 좋다. 방금 그레이트 하는데, 오. 그래, 니 목소리, 아.
끝장내지 못했다.
엘리, 엘리, 엘리.
수련 먹읍시다.
아, 블링크! <laughs>
<laughs> 빅터 물었어요. 빅터 개피 컷.
아, 애송이 사람 죽였어.
아니?
내가 홀딩하고 있었더니, <laughs> 내가 홀딩하고 있었더니 애송이 사람 죽였어.
역시.
<laughs> 애송이 너무 빤. 아, 이거 안 되겠다, 진짜. 1, 2방은 타야겠다. 답답 지려서 안 되겠다.
전 최면링만 찍으려고요. 근데 저희 박스는 누가 부수죠?
제가 다 갚으로요.
제가 다 부수고 <laughs> 제가 몇 개 좀 부쉈거든요.
<laughs> 열심히 깬다.
바로 앞에 마틴 있다. 아.
까미오는 날 착즙하도록 해. <laughs> 아, 가는 거야?
나도 1, 2 갈 거야.
왜 뒤로 돌아왔어?
<laughs>
아직 못 가. 못 가면 죽어.
괜찮아, 나 차즈가 있으니까.
아야.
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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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이. 씨발, 저걸? 미쳤나봐, 이게.
뒤에 있어요, 마틴. 삥 돌아왔네, 이걸. 와, 안 맞았어.
둘 다 눕혔어?
좋았어.
우리 1, 1방쯤은 가야 될 것 같아.
어, <laughs> 나도 그렇게 생각해.
이제는 가야 된다. 1, 1방. 우리 캐럴을 살려라.
튀어라, 마틴. 튀어, 튀어, 튀어. 할 수 있어.
<laughs> 해냈어. 내가 별 줄게.
마틴 너 되게 잘.
레오노르 컷이요.
여기.
아, 짧았다.
이게 왜 나가?
아니야, 이건 잡을 수 있어. 뭐야, 이거.
넌 왜 여기 있어?
제이 안 보인다. 왼쪽인가?
둘.
어, 쟤 여기야.
컷이요, 제이.
날아올라 했어.
네. 최면이요.
나도 거기 들어갈래.
<laughs> 우리 다 발빛 안에 들어가고 싶어서.
Hot place.
내 앞에 없어.
<laughs> 이거 제이 궁 마티나요, 통로에서. 오른쪽.
아, 씨발, 뭐야, 왜 자꾸 잡혀, 이게. 아, 뒤져.
정확.
때려준다. 헐, 마리오네트 2명.
어,
맞았어.
헐!
이게 나았네.
이게 뭐야.
야, 나랑 평타 대결하자.
안 돼, 빅터가 왔어.
뒤에 빅터 한 명만 봐주실 분.
<laughs>
어.
아, 자립했습니다.
내가 괜찮니?
개웃겨. 뭐야, 이 타워 상황 왜 이래?
어,
잘했어.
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.
어? 어?
네.
우아하게.
고마워요.
예상 밖인 걸?
사람을 넘어뜨리고 싶다.
미안, 제가 눌렀습니다.
멋진 능력이다. 예상 밖인 걸?
이건 뭐야?
레오도 귀찮은 거.
아, 안 돼요.
우아하게. 그 마음 정확하게. 쫓아라.
중앙 마틴. 마틴 계속 옆치 와요. 뒤치 옆치.
우리 다 같이 몰려다닙시다.
<laughs>
저
쫓아라.
맞아.
아, 19초 남았는데 못 먹겠네.
아무나 공 좀 타봐. <laughs> 아무나 공 좀 타봐. 깨덕
정확.
여기 까미유가 제일 세요.
먹었어.
맞아요.
정말 아름다운 소리야.
좋은
깜짝아.
쫓아라.
먹네? 근데 줘야 될 것 같아요.
네, 줍시다.
나 마틴한테 찍혔어. 어, 별, 별, 별.
죽을 것 같은데? 뭐야, 이거? 마틴 공 캔슬이요.
침묵해.
네. 먹었나, 다?
마틴 어딨지?
아,
어쩔 수 없어.
던지네.
정확. 쫓아라. 치료가 필요해.
저희 좀 튀어야 될 것 같은데.
인정합니다.
치료가 필요해.
갑시다.
까미유! 까미유! 까미유!
뭐야, 적팀, 정마틴도 방이었네?
뒤에 엘리.
들어가. 야, 저거 쫓아간다. <laughs> 야, 저거 미친 진짜. 딸피의 눈먼 새끼.
아야. 아야. 뭐야.
우아하게. 우아하게. 쫓아라.
왼쪽 가서 저거나 먹을까요?
냉, 갑시다. 말 잘 듣는 서포터들.
너?
7초 남았어요. 못 먹어요.
여기 제이 눕혀 있었어. <laughs>
야, 나 배고파서 꼬르륵거려.
잘 맞는.
뭐 시켜야 되겠다.
정확.
뭐 먹어? 간단하게 먹어.
나 라면을 시키고 남기면 안 될까?
남겨?
아, 그래. 그럼 라면 시키고. 아니, 약간 간단하게 뭐 먹고 싶은데 딴 게 안 땡겨가지고.
쫓아라.
저희는 만렙을 찍는 건가요?
네, 말렙 찍읍시다.
네.
아.
아, 진짜.
저희요? 네, 저희 그때 계속 그것만 찍었어요. 주스킬이랑 이제 일장방으로. 근데 그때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
우아하게.
고마워요.
꼭 잘해야지.
아, 저거 때리고 싶다. 다 도망간다.
쫓아라.
공격. 여기 갑시다.
<laughs>
아니, 여기로 오지 않을까?
사실에.
정말 고맙다.
왼쪽에 먹고 있네.
별 없는 사람.
우아하게.
어, 찍혔어.
빠지자. 근데 우리 5명 다 쫄쫄쫄쫄 따라가다니고 있어서.
꼭 잘해야지.
어,
뒤치울 것 같아.
그쵸.
여기. 안녕.
정말 아름다운 소리야.
림 먹고 있는 거 아닐까요? 여기 있네요.
쫓아라.
아, 돈이 쌓인다.
미쳤다.
저기 뭐야?
레오노르는 미끼입니다.
Time to die 캠.
어, 뭐야 얘.
근데 너무 괜찮아.
아, 3명 잡았어. 아,
넌 절대 일어날 수 없다.
앞시야 보겠습니다.
컷.
컷.
아, 이거 할 수 있었는데. 타움일까요?
좋아요.
<laughs>
공 탔다고?
아니, 공은 아니야. 1, 2.
하고 이거 먹으러 갑시다.
네.
이거 돈 있는 걸로 장갑 사요?
장갑 사고 싶으면 사.
사는 줄 알고 샀어요, 저도.
저희 그렇다고 질 순 없잖아요.
맞아요.
별동 조심. 별동.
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도록.
트루퍼 개피요.
일로와, 이 새끼야. 이건 뭐야?
멋진 능력이다. 정확.
어, 여기 마틴 있다.
우아하게.
컷.
잘 맞.
허블 빠졌고.
괜찮아.
제이.
아, 타워.
정확.
파옴이라도 될 것 같은데.
쫓아간다.
엘리 온다.
정확.
어, 두 명 걸렸어요. 앞에.
두 명이요?
빠집시다. 우리 상자 한 개도 있었어요.
부상자부터 치료한다.
아,
부상자부터 치료한다.
전 말렙 갈게요.
네, 저도 갑니다. 쟤네도 이 조합에 지다니 어이가 없을 거야.
처음에
우아하게.
야, 갓 서포터한테 왜 그러냐?
일장방으로 시작했는데, 제이가 되게 잘할 줄 알았는데,
개못해요. 계속, 왜 자꾸 캔슬이야.
역시 마스터는 믿을 게 못 돼.
인정합니다. 별 없는 사람, 여기 있다.
예상 밖인 건
말렙 찍었습니다.
우리 진짜 몰려다닌다.
<laughs>
<laughs> 이거는 몰려다님. 이거 먹자. 그냥 앞시야
얘 손 났는데?
바로 지금. 쫓아간다.
제이 컷이요.
우아하게. 정확.
와, 최면 들어갔는데, 걸어가네.
죽였어요.
엘리야.
우아하게.
상자 해야 되는데 우리.
이거 방어요.
방어 먹자. 이거 먹자.
레오노르 개불쌍하다, 진짜. 저 일어나지 못하고.
솔직히 이 조합에 일어날 수가.
여기 서포터잖아.
정확.
고마워요.
먹었습니다.
어.
정확.
아, 씨발, 저기 한다. 아, 앰플을 미쳤네.
쫓아라.
와, 못 들어가. 아니? 들어가라는 건가? 아, 사라졌다.
우아하게.
아, 광충이 사라졌어.
갑시다. 빠집시다.
빠지자.
저도 가고 싶어요.
뭐야?
쫓아라. 잘 맞는.
맞아요.
빠져요, 빠져요. 요거 먹자. 맛있겠다.
나 말래. 하지만 통신기 빨돈을 버려야 돼.
우리 이제부터 통신기를 부르는 거야.
아, 안 돼.
저도 아직 립을 돌아야 한다는 사실인데요. 가운데 저 빨갱이 내가 먹어야지.
쫓아라.
여기 마틴이요. 어, 먹으러 오나?
고마워요.
너 여기 올 거야?
정확.
뭐야, 저기서 까미유가 뒤를 돌고 있는데?
컷이요.
제이 조심.
컷이요. 어.
아름다운 소리야.
와, 일디스 했다.
아, 근데 멘탈 나갔을 것 같긴 해요.
쟤네요?
그니까.
<laughs>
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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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
이길 거라
개웃겨.
솔직히 저희가 못했으면은 쟤네들 개꿀 이건데 다 1인분 이상씩 해서.
기대한 거야?